안녕하세요. 먹방모자의 마리입니다.
11살 아들, 아, 12살 아들 이현입니다.
<laughs> 아, 힘들어, 힘들어. 드디어 저희가 <laughs> 죄송합니다. 댓글 차단했습니다. <laughs> 이번 영상부터 아폴로님들 죄송합니다. 못합니다. 이제 제발 그만하세요. <laughs> 이제 좀 홀가분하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의 요리 보여드릴게요. 지난번에 아들 햄버거 스테이크 먹고 싶다 그래서요. 예, 부들부들하게 햄버거 스테이크 좀 예쁘죠? <laughs> 자, 피망에다가, 예, <laughs> 예쁘게 옆에다가 토마토 뒀고요.
먹어보세요.
그 다음에 저는, 예, 퓨전으로 했어요. 지난번에 제가 <laughs> 생쌀국수 <laughs> 맞아요. <laughs> 먹느라 너무 이번은요 제대로 볶았습니다. 이게 조금 약간 퓨전식이에요. 저기 실은 저희가 족발, 예, 불족발 먹고 제가 불족발 스파게티를 올려드리려고 했는데 아들이 다 먹었어요. <laughs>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또 응용 음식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거기 새우젓 따라오잖아요. 그 새우젓으로 볶은 거예요. 이거 맛있어요. 새우젓하고 집에 저는 뭐 화이트 와인하고 지금 이 새우 <laughs> 저 너무 고급 요리가 됐나? 못 따라하실라나? 그리고 이거 마늘, 따라온 마늘, 따라온 고추. 그러니까 없으시면요 그냥 새우 빼고요. 그 따라온 애들 있잖아요. 그 얇게 썬 마늘에다가 그 새우젓에다가 그 고추 잘라가지고요. 예, 볶으세요. 볶아가지고요. <laughs> 하시면 열이 나옵니다. 자, 그럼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먹자, 아들. 완전 맛있게.
1분이나 지났네.
이거, 알았어. 빨리 먹어, 빨리. 어?
아, 맞다. 이렇게 지어야겠다. 그냥 바닥에 둬도 돼?
좀 색다른 맛이에요. 그러니까 약간 퓨전? 라고 얘기해야 되나? 아니, 사실은 스파게티를 올려드릴까 했는데 전에 한번 올렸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벌써 또 시작. 맛있다. 왜?
아니, 그게 아니라 그냥 뭐 쓴 게 있어서 뭐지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단 걸 먹어놨어.
아이고, 또 직전에 또 먹었네, 먹었어. 내가 후식을 먹으라 그랬더니 세상에 뒤도로 딱 뒤도는 <laughs> 사이에 없어졌어요. 몽땅 없어졌어요. 어이가 없어. 이샤, 이샤. 아이고, 아이고. <laughs> 어떡해. 너 먹으라는 계시다. 먹어라. 칼로 썰어서 따로 안 구웠거든, 양파.
이거 살짝 그 모양이 도너츠 모양 같다. 뭐 어떻게 한 거야, 이거?
일부러 그랬어.
이렇게 썬 거야, 여기?
이쁘게 보이려고. 보여드려. 피망인데요. 이쁘게 제가 일부러 아들 보기 좋으라고. <laughs> 너무 틀렸죠.
좀 맵다.
이제. 음.
맛있어?
음.
맛있겠지. 뭐 고기는 고기는 맛있다. <laughs> 예, 우리 아들인지라. 맛이 아주 담백해요, 제 거는.
음. 아, 맛있겠다.
응? 진짜? 안 돼, 벌써 앉아. 썰어 먹어, 썰어.
아.
일부러 좀 모양 잡느라 조각조각 안 냈어. 원래 좀 조각을 내서 줄까 하다가.
음.
노란색도 보여드려. 아주 이쁘잖아. 노란색도 <laughs> 진짜. 아, 짜자잔. 제가 좀, 아이고, 뭐야. <laughs> 모양을 좀 냈습니다. 아이고, 잘 안 보이네. 엄마 거 먹어볼래? 아니, 별로?
먹어볼래.
나 담백해. 넌 고추 없는 쪽으로 줄게. 아들이 또 새 메뉴는 잘 시도를 안 해서 제 거 먹어보고 괜찮다 그러면 또 해주려고요. 먹어봐. 담백할 거야, 아마. 기름으로만 볶아야 되는데요. 사실 맛을 내려면 저는 좀 물을 넣어서 볶아가지고.
어때? 어때?
음, 맵다.
응?
매워.
그래도 매워? 어떻게 미안해. 엄마 먹는 용도라 그냥 막 넣었어. 응.
처음 먹었을 때. <laughs>
응? 고기 먹어, 고기 얼른. 이거랑. 야채 먹어. 아주 야채도 다 먹어야 돼.
맛있어.
응. 괜찮잖아.
음.
토마토도 좋아하고.
토마토야, 이게?
응.
음.
아, 원래 토마토 익혀 먹어야 몸에도 좋잖아요. 그래서 익혔어, 아예 푹.
감자인 줄 알았네.
막 괜찮을걸?
그래?
응.
음. 뜨겁다.
아, 어떡해. 엄마 살짝만 먹을까? 저도 좋아해서요, 이거 토마토. 오늘 제가 좀 야채가 조금 부족한 것 같은 기분이 드는지라.
엄청 뜨거워.
음, 음, 맛있다. 좀 다른 맛 나지 않아? 그래도 맛있지 않냐?
맛?
음, 음.
뭔가가.
음.
뜨거운 아이스티는 어떤 맛일까?
뜨거운 아이스티?
어떤 맛일까?
아니, 뜨거운 아이스티가 어딨어. 그냥 홍차지. 홍차는 전에 한번 난 못 봤나?
아니, 그 아이스티 맛에서 그 차처럼 뜨거운 그런 맛이면.
아니, 근데 홍차를 에다가 저기 얼음을 넣은 게 아이스티거든.
음.
음, 음.
진짜? 좀 맛이 틀리던데?
설탕을 너무 많이 넣은 거 아니야?
아, 편의점에서
음.
그,
왜 그러냐면,
음,
엄마는 얼그레이 티백으로 맛을 내서 그렇고, 편의점 파는 건 솔직히 가루.
음, 음.
음,
솔직히 거기가 더 맛있네.
음.
맛있다. 아, 맞다. 그리고 에스카르고 안 한다고 그 마지막에 <laughs> 댓글 보기도 좀. 아, 그리고 정 그렇게 답답하시면요. 제가 악플 차단하려고 어쩔 수 없이 지금 대창을 닫은 거랑, 제 인스타 아이디 아시잖아요.
인스타 아이디 어떤 분 모르는데 한번 다시 알려줘.
예, rlagusdnjs. 제 이름 김현원이잖아요. 그냥 영타를 놓고 한타로 제 이름 그냥 치시면 돼요.
그냥 김현원을 영어로 그냥 쓰시면 그니까.
그러니까 영타 놓고 그냥, 예, 한타 치듯이 치시면 되거든요. 거기 와서 좀 좋은 말씀 좀 남겨주세요. 물론 좋은 말씀 훨씬 더 많은 거 아는데, 아, 너무 힘들어서. <laughs> 일단은 좀 닫았습니다.
아니면은 혹시 초반만 보고 가시는 분 있으니까 아니면 다음번에 따로 인스타 아이디만 영상을 다음번에 한번 찍어줘. 그럼 될 것 같아.
설마 거기까지 쫓아와서 악플 다시면 진짜 무슨 열혈 악플러는 안 계시겠지 설마?
안티.
근데 모든 사람들이, 아니 저 생각은 사실 그래요. 모든 사람들이 날 좋아할 수는 없어. 왜냐하면 불가능해, 그런 일은. 사실 그런 일을 그렇게 상처받지는 않는데요. 제가 그러니까 너도 마찬가지. 앞으로 살면서 모든 사람이 나를 좋아해주면 물론 좋지.
응.
근데 그럴 수는 없어. 불가능해. 그냥 그러려니 해요. 저는 근데 그러려니 하는데 <laughs> 저를 그래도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그래도 되잖아요. 제가 굉장히 감사하게. 그래서 제가 이렇게 꾸준히 올리고 그분들이 좀 힘들어 하시는 것 같아서 그래서 제가 닫았습니다. 저도 좀 그렇고. 사실 재밌자고 하는 거잖아, 유튜브. 보는 것도 즐겁자고 보는 거고.
응.
아, 막 보면서 많이 스트레스 받고 좀 안 하고 싶어요. <laughs>
응.
잘 먹네. 아유, 또 마늘도 옆으로 비껴놓으셨네. 그거 드세요. 아니, <laughs> 아침 먹으러 줬더니 밥이랑 고기만 쏙 먹고.
어떻게 잘라 먹어야겠구나.
잘라 먹어야 돼.
고기 먹을 때는 잽싸게 잘랐는데 이거 먹을 때는 이상하게 생각이 안 나왔어.
부들부들하니 좋아?
응. 그냥 먹어.
고추가 어디 갔나 했더니 밑에 다 깔려 있었구나.
맛있는데 왜 안 먹고 마늘을? 진짜 좋아요.
달걀형 얼굴은 미인이라고 했어?
달걀형 얼굴이 미인인데 요새는 조금 더 심하게 역삼각형.
이렇게?
또 V라인이 뭐 미인이라고 뭐 <laughs> 좀 심하게 이제는 또 아예 역삼각형을 또 선호하기도 하더라고. 그러니까 달걀형이 전통적인 미인상이요.
그럼 아예 이렇게 부으면 턱으로 찍을 수도 있겠네. 턱 뾰족하겠네. 어.
네가 그 말할 줄 알았다.
왜?
응? 아니, 우리 아들은 정말 뭐든지 다 <laughs> 개그로 변신이야.
턱으로 딱 찍으면 되는 거 아니야?
어. 아니, 발상이 귀여워서.
그럼 이것도 달걀형이야?
그지? 아마 보시는 분들은 이게 뭔가 하실 거야.
응.
나 이거 아까 같이 먹었었는데 어쩐지 어디 갔나 했더니 밑에 다 깔려가지고.
어휴, 배부르다.
왜 이래.
여기까지만 먹을게.
그러면 토마토 엄마가
응. 그래? 응.
요거 정도만 먹어줘.
아, 이거만 먹을게, 이거랑 이거.
왜냐면 그 정도면 괜찮잖아. 너 토마토 좋아하잖아.
응.
나도 매워서 요거랑 같이 먹어야지. 어우, 매워라. 간 좀 센 거 좋아하시면 새우 좀 많이 넣으시고요. 좀 엄마는 좀 약하게 먹지. 좀 약한 게 좋아서 조금 덜 넣었어요. 이거 예, <laughs> 족발 시키고 남은 음식으로 한번 해 드셔보세요. 먹을만해요. 면은요, 이면 쓰셔도 되고 스파게티 면 쓰셔도 되고, 국수는 좀 비추고요. 그건 풀어져가지고.
맛있어, 스파게티가. <clears throat>
스파게티가 진짜 하려는데, 아우, 저희 집에 진짜 떨어지는 날도 있었네요. 내가 잊어버리고 있었네. 집에 면이 많아요, 종류가 실은. 그래서
라면, 쌀국수면, 비빔면.
네, 쌀국수면, 그리고 이제 국수가 쌀국수하고 밀가루 국수 두 종류 있고요. 그리고 뭐 당면 있고 하니까 뭐 아무 생각 없이 이러고 있다가 <laughs>
음. 실제로 얼굴이 그릇처럼 이렇게 동그란 사람,
또 있죠. 이거 라면으로 볶으셔도 괜찮아요. 물 빼가지고 삶아서.
라면으로, 다음번에 라면으로.
라면으로 하셔도 괜찮아요. 근데 제가 지금 라면면보다는 아무래도 이 쌀국수면을 훨씬 좋아해서 지난번에 실패한 것도 있고 해서 <laughs> 먹고 싶더라고요.
잠깐만.
네. 네.
뭐지, 왜 여기가 파여있지?
응?
왜 바닥에 여기 파여있지? <laughs> 뭐지, 여기?
<laughs> 몰라. 머리가 지팡한 것 같아.
자다구시 저 녀석이
응? 뭐.
침대에서 저 녀석이 머리카락을 밟아서 이렇게 쫙 뜯어서 되거든.
아, 그랬나? 아무튼 요새 보스랑 제발 좀 침대에서 같이 자지 말라 그렇게 얘기해도.
아니 그게 아니라 <laughs> 이렇게 자면은 이렇게 새벽 잠깐 눈 뜨지?
아, 못 들어오게 달라니까는.
못 들어오게 하면 이렇게 문이 너무 암흑 속이라서.
아, 알았다. 내가 너무 좋아해요. 맛있게 잘 먹었네요. 네, 뭔가 좀 간편한 요리를 올려드려야 되는데 어떡하나 했는데 아들이 불족발을 다 먹어버리신 관계로 아주 고맙게.
얘가 파여있어 왜?
<laughs> 그러게 말이야. 왜 그런지 모르겠네.
총 맞았나?
아무튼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면 요리 하나 올려드렸고요. 햄버거 스테이크 이거야 쉽죠. 가서 사잖아요. 다 대형마트에서 가서 사서 돌리면 되니까. 구워가지고 돌렸어요. 아무튼 위에 소스에 있는 거 뿌리면 되고 간편하게 방하게 먹을 수 있는 요리 <laughs> 해서 먹었습니다. <laughs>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버튼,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시고요. 좀 더 좋은 메뉴에 제가 요리 안 한다고 또 요새 <laughs> 뭐라고 하시는 것 같은데 <laughs> 요리해서 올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